아, 삼 번 자리. 안 좋은 자리죠. 이제 이 번 자리에, 일, 이 번 자리에 둘 다 약간 좀 양민으로 추정되는 분이 두 분 다 낙댐을 받으셨어요. 암호를 먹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시작할 때, 아니, 나오시, 나오실래요? 이런 분들은 목 달라고도 잘 안 해요. 하여튼 백삼 팩 같은 경우에 시작할 때 백삼만 띡 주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암호 백도 더 줍니다. 이백으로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남들보다 좀 더 우월한 위치에서 시작을 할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약간 오해를 하시는 게, 아, 나 암호도 이백으로 시작을 했다, 그리고 백삼도 주지 않느냐, 이거 가지고 초반 싸움을 빡시게 한번 해보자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저는 그것보다는 이백으로는 튀는 쪽을, 그쪽을 권장드리고 싶어요. 이게 이백이 생각보다 금방 녹아요. 진짜 살살 녹는다급인데, 이분부터 정리하고 마저 말을 할게요. 어? 금세 못 녹였네요. 하여튼 그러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제 금방 살살 녹습니다. 방금 말했, 말씀을 드렸다시피. 게다가 이게 백삼 같은 경우에는 한약을 주는 게 아니잖아요. 백삼 껍질만 이리 딱 오기 때문에 육 층에 하나 사운드.
아, 헤드셋 빼야겠다. 아우, 네 목소리가 안 들려.
이게 초반 파밍 하는 필요성이 그냥 킷 없을 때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초반 파밍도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요. 뭐야, 어디 가셨어? 어이, 아프네요. 이런 거 좋지 않은데. 어, 뭐야 이거. 아직도 장전이 안 됐어.
아,
주변에 두 명 더 있죠? 이건 스나고 그냥. 여덟 명. 이제 드론이 뜨겠네요. 뭐죠? 이건 뭐지? 아! 아깝네요. 어디죠? 팔 층?
짤. 여기 주변에 한 분이 더, 어? 저기까지 가라고? 너무 먼데? 가방부터 먹을까요? 뭐가 있을 것 같... 오, 놀래라. 오, 건풀.
어떤 새끼야, 컴퓨터 쓰레기. 와.
신박한데? 아무것도 없을 것 같죠? 의외로 키트가 세 개나 있습니다.
와.
일자에 누가 있나봐요. 아까 본 분보다는 일자 먼저 가서 정리를 할게요. 일자, 일자. 그래도 평소 판보다는 이제 좀 사람 줄어드는 게 덜하네요, 이번 판은.
더블유.
아이쿠. 여기 한 명. 아이쿠, 들어가 버리시네. 두 번 따닥 싸가지고 잡으려고 그랬는데 키트을 드셨죠, 이제? 딱 꼬린! 나이스. 아이쿠. 나이스. 저분이 뭘 가지고 계실진 모르겠지만은 뭔가 그리 많을 것 같지 않아요. 키트도 없고요. 차라리 아까 그 눈 마주친 분을 잡는 게 낫지 않을까. 주변이죠? 아래.
없네.
일자는 더 이상 없는 것 같고 나머지 다 시단에 계신 것 같은데 바로 위. 뭐야, 이분이 왜 나랑 싸우지? 나랑 싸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 뭐야? 어? 이런 거 좋지 않아요.
제거되었습니다.
점프? 아이고, 요것밖에 못 때렸네요.
지금 사람이 전부 밀집이라 좋은 상황은 절대 아닙니다.
아, 평타. 아, 진짜. 아. 아, 뭐야, 병신. 라인 밀고 가야겠다, 이거.
이분이 키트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부자네요. 근데 안 그래도 아머가 좀 없었는데 이번 샷건 때문에 좀 더 많이 깎였습니다.
아니, 그,
지금 아머가 되게 많이 급한 상황인데 아래쪽에서 사람 만나면 거의 제가 백 퍼센트 패배네요. 오백 아머 하나 딱 놔주길 바라는 수밖에 없죠. 이렇게 된 거. 사운드.
아, 근데 쓰레기였어, 그건 카드팩이 너무.
고탭 조금 빡세게 밟으면서 들키지 않고 아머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미드 기다려.
일단 시단 드론 같은 경우엔 어? 사운드 뭐죠?
어이.
아머가 없어요. 시단 드론은. 그게 좀 흠이라 백 정도라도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안 넣어주니까 이제 드론을 깰 이유가 없어졌어요.
조심, 미드 조심. 야, 아트 간다, 아트 간다, 아트 간다. 하우스.
파존 같은 경우에는 종종 아머 먹, 먹을 그것만 먹을 목적으로 깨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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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백이면 오백 만들러, 아니면은 하나도 없으면 오백 그거 하나 꺼내 먹으러. 근데 시단에는 그게 없으니까 참 좀 그러네요. 이제 저분 같은 경우에도 뭘 찾고 있을 거예요. 키트라거나 아니면은
나 가고 있을 때 걔 그거 먹고 있었어.
뭘 찾고 계실까? 이제 자리를 제가 먼저 잡아야죠. 찾았다. 저분이 이제 어디로 오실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아니, 자랭이지, 이거.
일났죠?
아이언.
나이스 잘. 어쨌든 총을 맞으면 슬로우가 걸리긴 하니까 마크여도 마저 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저거 드론 소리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떨어져도 계속 막 칙거리니까 시끄러워 죽을 것 같아요. 어우.
와, 초가스 닉네임부터 존나 신기한데?
녹화 종료.